서약문. 열린민주당 국회의원인 저 최강욱은 고위공직자범죄수사처 출범과 함께 문재인 정부의 양대 검찰개혁 과제를 이루는 검찰 수사권의 완전 폐지를 문재인 대통령 임기 내 반드시 전면 실현하기를 원합니다. 국회의원으로서 모든 노력을 기울여 문재인 대통령께서 임기 내 검찰개혁의 양대 과제를 완수한 대통령으로 역사에 기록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2021년 상반기 내 검찰 수사권의 완전 폐지를 위한 법률안을 통과시켜 문재인 정부 임기 내 시행될 수 있도록 국회의원으로서 신성한 한 표를 행사하는 것을 포함해 모든 노력을 기울일 것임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서약합니다. 2021년 국회의원 최강욱. 검수완박 서약문.